주님의 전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몇 명 먼저 소개하고 오늘 예배 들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 저 뒤에 보면 우리 정연 씨의 조카랍니다. 조카인데 벌써 저렇게 커서 대학생입니다. 오늘 예배 참석했습니다. 저 오기호 교우님 바로 앞에 계신 분, 예, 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홍석종 교우님이 보스턴 계실 때 다니시던 교회 사모님이시랍니다. 지금 시카고에 컨퍼런스 오셔서 잠깐 오셨는데 요 뒤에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이따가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김명호 교우님이 지난주에 심장수술 받으시고 저 오늘 못 오실 것 같았는데 사람들이 슈퍼맨이시랍니다. <laughs> 오늘 그 수술 받은 지 지금 이틀밖에 안 되셨는데 예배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여러분 오늘 예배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환영을 드립니다. 또 처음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정말로 이 예배가 여러분께 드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이 꼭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드렸듯이 앞에 스크린이 없습니다. 우리가 저게 스크린이 우리 교회 특징과 같이 많이 신경을 쓰는 것인데 어제 저녁에 여기에 결혼식이 있었는데 결혼식 때 올리고 다시 내려오질 않아서 못 쓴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처음에 어떡하지? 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게 없다고 우리가 예배를 못 드릴 게 없지 않은가. 옛날엔 저거 없이 다 드렸었는데. 그러면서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아, 우리가 찬송가 오랜만에 들고 우리의 손으로 들고 이렇게 예배드리고 하나하나 말로 진짜 디지털이 아니라 아날로그 방식으로 돌아가서 해보는 것도 재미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부러 다른 스크린 설치하지 않고 오늘 여러분들과 이렇게 예배를 드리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찬송하는 거 보니까요, 얼마나 흐뭇한지 모릅니다. 오랜만에 옆 사람이랑 같이 보면서 가까이 하고요. 우리가 단조로운 멜로디만 나올 때보다 오늘 이렇게 찬송가로 부르니까 또 거기에 화음을 넣어서 부르시는 분도 계시고요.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안 좋은 상황이지만 오히려 그것들이 우리에게 새로운 것들을 더 잘 깨닫게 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아마 김명호 교우님, 김정자 교우님 지난번에 수술 받으시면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오히려 그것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깨달을 수 있으셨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찬송한 대로요, 그런 것이 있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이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지만 내가 그 가운데서 주님을 더욱더 사랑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런 마음으로요, 새해 맞이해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내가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다 여러분들을 더 사랑합니다. 더욱 사랑하겠습니다. 라는 말로 함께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더욱 사랑하겠습니다.
이전에도 사랑했지만요, 더욱 열심히, 더욱 열심히 사랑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라는 마음 담아서 함께 인사할 수 있게 원합니다. 함께 인사합시다. 더욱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더욱 많이 사랑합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무슨 일이 있더라도 더욱 많이 사랑합니다.